자, 이제 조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다음 거 넘어가기 전에 몇 가지만 좀 메모해 볼 건데, 쌤이 지금 the 플러스 비교급 얘기했었고 또 주제 문장 얘기하면서 여기 If you want to have a lot of energy tomorrow, you need to spend a lot of energy today 라고 하는 문장이 있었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우리 요지 찾으세요. 주제 찾으세요. 주장 찾으세요. 제목 찾으세요. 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주제 문장 그대로 선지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굉장히 크다. 그러면은 주제 찾기에 대한 부분인데, 자, 쌤 때는 주제가 첫 문장에 나왔습니다. 쌤이 고등학교 당시. 그래서 첫 문장 읽고 마지막 문제 읽고 문장 읽고 답 보면 답이 나왔어. 근데 2015년부터 어려워지면서 첫 문장에는 말할 거리만 주더라. 여러분들이 잘 읽어야 되더라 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시그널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에서 등장한 건 뭐였냐면, 자, 조동사로 지금 주제를 나타내고 있다. 조동사. 조동사. 근데 이 조동사가 어떤 조동사냐면 당위에 대한 조동사다. 당위라고 하는 말은 마땅히 해야 할 일. 그래서 해야 한다 라는 뜻을 가진 것들. 자, 대표적인 조동사 뭐가 있어요? Must. 오케이. 그럼 같은 말 뭐였지? Should 있었어요. 그리고 have to. 그리고 이 지문에서 쓰인 need to. 이 지문에서 need to 쓰인 거야. 그 다음에 ought to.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 단어도 쓰입니다. Be supposed to. 자, be supposed to라고 하는 것은 직역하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말이거든. 그래서 네 할 일이 그곳에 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한 바퀴 돌려서 해야 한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지금 need to가 나왔네? 여기서 뭔가 중요한 시그널을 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you need to spend a lot of energy today 랑 정답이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비슷하지? 채연이 아니야?
아이고, 메모를 다른 곳에 했네. 어때요? 선지랑 비교했을 때 어때? 비슷하지? 어. 바로 연결해 주시면 된다. 이거 아직 30 그거 6번 하고 있어. 어. 자, 그 다음에 또 쌤이 지금 세 번이나 설명했던 하나가 있는데 두 번째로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인데 이제 쌤이 이렇게 한번 표시해볼게요. The B A, the B B. 이렇게 한다면 이 B에다가 힘을 주면 된다. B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주제가 등장하더라. 앞에서 보면 네가 에너지를 쓰면 쓸수록 다음날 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거든. 에너지를 얻는 것에 대한 것이 우리가 지금 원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주제를 파악해 볼 수 있었다. 주제를 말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두 가지만 쓰였어요. 앞으로도 쌤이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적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 공통점을 찾을 거야. 그럼 나중에 이거 숙제해봐. 아, 너무 길고 어려운 데가 아니고 이런 거 위주로 읽고 문제 풀어오시면 해석은 쌤이 해주잖아. 그렇게 공부하는 거야. 알겠죠? 지워도 되나? 자, 37번도 어떤 말 하고 싶었는지 요거 한 번만 간단하게 읽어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연이 기억나요? 이거 기억나? 좀 읽어봐. <laughs> 세연이도 빨리 읽어봐. 기억 안 나? 아, 기억나?
응, 응.
무슨 말이야 이거? 페널티를 피하는 것보다 독해가 더 중요하다니까. 자, 그럼 진영아, 이거 무슨 말 하고 싶었던 것 같아?
봉사활동에 관한 것.
봉사활동에 관한. 그래, 소재만 파악해도 우리 잘한 거야. 우리 중학생이다. 자, 그럼 읽어볼게요. 자, according to Professor Jacqueline Oates, 이 제클린이라는 교수님에 따르면 there's one sure way, 하나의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아, 누구를 위한 게 아니고 way for부터 표시해 봅시다. 이렇게. 하나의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라고 해놓고 지금 왜 쌤이 이거 형용사 수식이라고 했을까?
Sure way.
그러니까 sure way를 누가 수식해주고 있어? to부정사가 수식하고 있어요. to부정사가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for는 누구예요? For. for부터 patient. 자, to부정사 동작이지. 누가 하는 거지? 의미상의 주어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의미상의 주어. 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외로운 환자들이 to make a friend to join a group. To make a friend. 친구들을 만들기 위해 to join a group. 그 그룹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To make a friend to join a group that has a shared. 그래서 이것도 또 관계대명사, 하나의 목적을 공유하는 집단에 가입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쌤이 안 나눠줬네. 이렇게 끊어보세요. 다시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만드는 확실한 방법이 있다 라고 해놓고 요 하이픈, 요거를 하이픈이라고 부를 건데 이거는 부연 설명, 부연 설명이다. 부연 설명이다. 보세요. 부연 설명하면서 to make a friend가 뭔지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One way to make a friend가 뭔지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똑같이 to부정사로 얘기해주고 있어. 그 방법은 뭐다 라고 하면서 To join a group, 모임에 가입하는 것이다. 그 모임이 뭐라고요? has a shared purpose. 공통의 목적을 가진. 그러니까 외로운 친구들이 공통된 목적을 가진 모임에 가입하는 것이다. 인데 비단 환자뿐만이 아니고 쌤도 20살 때 혼자 그냥 공부하러 서울 올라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게임 친구들을 만난 적이 있었다. 어찌됐건 공통의 목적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 만들기가 일단 소재일 것이다. 외로운 친구들이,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 만들기가 소재일 것이다 라는 거 알고 더 읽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his may be difficult for people 이라고 했는데, 자, this가 말하고 있는 게 뭘까? 앞문장, 앞문장. 앞문장에서 하는 건 뭐야? 공통 목적 가진 그룹 가입하기. 그래서 이것은 may be difficult for people. 사람들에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Who are lonely. 외로운 사람들에게 어려울 수는 있을 것이다. 하지만 research shows that 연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it can help. 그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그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자, 그럼 다시 외로운 환자들이 공통된 목적을 가진 모임에 가입을 하면 가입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으나 어쨌든 도움은 될 것이다. 그럼 여기서는 뭘 얘기하겠냐면 어떻게 도움이 될 것인가, 아니면 어떤 예시로 그 도움을 보여줄 것인가 라고 전개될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하면서 읽었다면 좋겠습니다. 자, studies reveal 이라고 했는데 reveal, 자, 이제 자주 보는 단어 윤서가 뜻이 뭐니? reveal. 혜인이 reveal 뭐죠? reveal.
저거 그 아는 뜻만 얘기해줘.
음,
그거 드러내다.
맞아. 드러내다 맞아. 연구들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야. 연구들은 드러내고 있다. 자, 보세요. Research shows 랑 안 나오냐? 이 말이랑 이 말이랑 똑같아. 그냥 반복 안 했을 뿐이야. 연구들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요. 여기도 똑같이 지금 어떻게 됐어? 목적어. People who are engaged in service to others, such as 삐리삐리삐리, 여기까지가 모두 목적어입니다. 목적절 나눠볼게요. 사람들, 그게 뭐 하는 사람들? Who are engaged in service to others, such as volunteering까지 tend to be happier to부정사의 보어까지. 자, 그럼 해석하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are engaged in, be engaged in이라고 하면은 뭐뭐에 참여하다라는 말입니다. 메모하세요. 뭐뭐에 참여하다. 자, service to other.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 행위에 참여한 사람들은 그것이 뭐야? Such as 뭐뭐와 같은, like 봉사활동과 같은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어? To be happier, 더 행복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써야 자, 그리고 옆에다가 혹은 밑에다가 tend to 부정사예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 고등독해서 맨날 보게 될 겁니다. 자, volunteers report a sense of satisfaction and enriching their social network in the service of others. 자, volunteers라고 해서 지금 such as로 예시를 들었지. 그럼 그 예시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volunteers, 봉사활동하는 것들은, 사람들은 report, 보고하다라는 말이다. 보고하다. 우리 롤 하다 보면 리포트한다 하잖아요. 보고하는 거야. 문제 학생을, 아, 문제 user를. 봉사활동하는 사람들은 보고합니다. 뭐를? A sense of, 어떤 감각인데 그 감각이 뭐야? Satisfaction, 만족이에요. 만족. 그러면 만족감을 보고했습니다. 어디에서? At enriching their social network. 그 자신들의 사회적인 연결망을 넓히는 것에 만족감을 느꼈다. In service of others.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서 라고 했는데 요것도 한번 생각해봐. 그들의 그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한다라는 게 무슨 말이지?
질을 높이는.
응?
질을 높이는.
어떤 인적 인맥의 질을 높이든 인맥의 양을 넓히든 그런 것들입니다. 봉사활동에 참여하면서 내가 도와준 사람이랑 친해질 수 있지. 봉사활동 단에서 다른 사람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지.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도 내가 다른 사람을 알아가고 있어. 그러면 지금 최초로 문제 제기했어요. 첫 문장에서. 어떤 감정이 해소되는 거야? 은세, 어떤 감정이 해소되게?
재현, 어떤 감정이 해소되니? 첫 문장에 나와 있잖아요.
외로움.
외로움이야, 외로움. 그러면 이 사람들에 대한 해결책이 여기 있었어. 인맥 넓히면서 외로움 해결하더라. 오케이? 자, 그러면서 지금 처음에 예시로 volunteering을 얘기했는데요. 끝까지 volunteer 얘기하고 있거든. 그러면은 처음에 소재가 외로운 환자 였는데 이것이 어디로 옮겨가고 있어? 봉사활동으로 넘겨가고 있어. 그럼 봉사활동이 어떤 장점인가 혹은 봉사활동이 어떤 도움을 주고 있는가, 이 두 가지의 키워드가 들어간 선지 찾으면 돼요. 몇 번인가?
1.
1번이. 자, 나머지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volunteering helps to reduce loneliness. 오, 여기 딱 나오고 있네. 외로움을 reduce loneliness in two ways. 두 가지 방식으로 외로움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someone who is lonely. 누군가 외로운 자는 might benefit. 이득을 취할 것입니다. 이득을 취할 것입니다. 뭐로부터? From helping others. 다른 사람을 돕는 것으로부터 어떤 이득을 취할 것이다. 근데 여기서의 말하는 이득은 뭘까? 이거 이득 하나 얘기해 볼래요?
외로움 해소.
외로움 해소. 그 외로움 해소 뭘로부터 왔다고?
봉사. 인맥.
인맥을 넓히는 것으로부터 왔어요. 다음, 또한 they might benefit from being involved in a volunteer program where they receive support and help to build their own social network 라고 했는데 그들은 또한 얻을 수 있을 겁니다. Being involved in a voluntary program. 자, be involved in도 똑같아. 아까 engaged in이랑 똑같습니다. 한번 메모해보자. 자, involve라고 하는 것은 사실 수반하다, 연관하다 라는 말인데 요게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이해하기 좀 어렵거든요. 어떤 내용으로 좀 들어가냐면 어떤 속해 있는 혹은 붙어 있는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전치사에 따라서 우리가 해석할 말이 달라지긴 하는데 첫 번째 여기 나온 거 be involved in 이렇게 하면은 어디에 참여하다.
같은 말로 be participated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말이 될 거고, be involved with라고 하면은 어디와 연관되다. 같은 말로 be associated with예요. 안 보이는 spell 얘기하세요.
O S S.
이거 A
A.
A S S O C, 아이고, 다시 쓸게. A S S O C E A T E E T. 이제 보여? 어. 자, 그래서 involve in, 내가 들어갔어. 내가 들어갔어. 붙어서 들어갔어. 그래서 참여한 거야. 내가 with 함께 붙어 있어. 연관돼 있는 거야. 뭐 요 정도 느낌으로 봐주시면 돼요. 어디에 지금 참여했대? 봉사활동 프로그램인데 그 봉사활동 프로그램이 뭐야? They receive support and help to build their own social network. 관계 부사까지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두 가지 방법으로 외로움을 해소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생각하기엔 좀 똑같아요. 인맥 넓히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야? 사회적 지지 받고요. 사회적으로 아, 쟤 봉사활동하니까 착해. 이런 지지 받고요. 그 다음에 또 인맥 넓힌대. 같은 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외로운 환자 봉사활동 이렇게 하면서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었고, 그럼 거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였지? 뭐 때문에 외로움이 해소가 됐다고?
인맥.
인맥으로서 해소가 되고 있었다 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점점 커갈수록 인맥이라는 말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쨌든 누군가를 알아가고 있다라는 것은 내가 고립되지 않았다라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자신의 외로움을 해소할 것이다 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딱히 그 주제를 나타내는 시그널은 없었고, 여기 하나만 써보자. 얘는 어떻게 우리가 주제를 파악할 수밖에 없었냐라고 하면 소재 반복이에요. 소재 반복, 소재 반복이다. 소재 반복.
자, 외롭고요. 외롭고요. 근데 해소할 수 있대요. 어떻게? 봉사활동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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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활동이요. 그러면 외로움, 봉사활동 둘 다 들어간 선지 찾으면 돼. 그럼 소재 반복이다, 소재다라고 하는 것은 이 소재가 반드시 제목 찾으세요 영어로 나온 거 빼고는 반드시 소재가 선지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쌤이 우리 중학교 친구들한테 쌤이 예전 학원에서 이제 고등 독해를 가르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이제 우리 중학교 친구들은 아직 창의성이 있잖아. 그럼 자꾸 추론해. 다음은 뭘까? 혹은 아, 이런 말이겠지. 막 상상해. 근데 고등 독해는 그거 없어요. 오케이? 안타깝게도 독후감제로 하는 동안에는 너네의 상상력을 끄세요. 오케이? 여기에 나온 내용 그대로만 선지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 숙제 역시나 뒤에 구문 분석하는 거 해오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뒤에 문제풀이 잠깐만. 아, 문제 풀어졌구나. 그럼 요거 구문 분석하고 해석할 오기 숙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윤섭이랑 혜인이는 쌤한테 스케줄 얘기하고 하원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뭐야 그거 단어 시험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야, 윤섭아 가기 전에 그냥 여기서 하자. 야, 너 월요일
5시에서 7시 반.
5시 반에서 7시 수학. 다른 거 없고.
네.
화 영어 왜 없음?
네. 아, 수요 네.
수 수학. 목요일도 똑같고. 금요일은 수 금요일 쉬어?
네.
오케이. 토요일은?
네. 똑같이
아, 그럼 월수토야?
네.
오케이. 네, 단어 시험 보러 가시고. 혜인이.
저 월요일은 영어 빼고 없고요. 그다음에 화요일은 7시부터 9시 반까지 수업하고 그다음에
뭐 잠깐만. 쟤 뭐야? 수요일 어떻게 온 거야? 이 우울한 녀석. 영어 빼고 없고.
7시 수업,
7시부터 몇 시까지?
9시 반.
9시 반까지 수학. 그 다음에
수요일 영어하고 영어 끝나고 바로 7시 반쯤에 구몬.
어, 아, 구몬?
네.
학습지 쌤이 오시는 거야? 응. 목요일은?
목요일도 똑같이 수학하고, 금요일 날 영어하고, 그 다음에 바로 7시 반에 논술학원 가고,
음. 어이구, 빡세다. 토요일은?
토요일 날도 11시부터 1시 반 정도까지 수학.
수학이 이렇게 들어 빡세게 시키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화목이 지금